오늘은 로뚱 라이딩 투!
시작!
어, 근데 우리 중딩.
오, 이게 뭔가요?
아무도 까불지 마라. 다 죽었어 진짜.
어, 지금 말씀드린 순간
<laughs> 외람되지만 매기님 여자친구가 있으신지요?
그만 덩어리예요 사람이. 어, 쓰면 김일통 선수 콧대를 눌러줄 수 있었을 텐데요.
자, 오늘 재미없어도 제가 그냥 이길 겁니다. 나한테 깝쳤던 니들 경고한다. 나 겁나 잘 타.
혹시 불교신가요? 지난 로뚱 라이딩 시즌 원이 올라가고 로뚱 라이딩 투를 진행해달라는 이렇게 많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제 채널에 로뚱 라이딩 투를 모집하는 영상을 올리고 맞다이로 들어와, 맞다이로 들어와. 드디어 오늘 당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총 다섯 분의 로뚱 라이딩 분들과 남산 라이딩, 남산 경쟁 라이딩을 할 건데요. 자세한 사항은 저희 김사통이 이따가 알려드릴 거고요. 근데 저 좀 오늘 달라진 거 없나요? 네, 드디어 제가 의류 협찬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많이 알고 계시는 엠비오라고 하는 메이커인데요. 앞으로 이제 많이 입어보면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겠지만 오늘 이렇게 처음 입어본 느낌은 진짜 굉장히 짱짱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입어본 의류 중에 어 진짜 이렇게 짱짱한 의류는 처음인 것 같아요. 우리 로뚱 여러분들이 의류를 결정하실 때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안 뚱뚱해 보이는 거잖아요. 그죠? <laughs> 엠비오가 그렇습니다. 몸을 굉장히 잘 잡아줘서 어느 정도 쉐입이 어? 이렇게 좀 섹시하게 <laughs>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비밀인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삼십만 원대의 유명 브랜드들이 오이엠 제작을 맡기는 곳이 바로 엠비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은 저렴하지만 좀 동일한 퀄리티로 좋은 제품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말 감사하게 이 로뚱 대회를 위해서 엠비오에서 저지 하나를 지원해 주셨습니다. 오늘 남산 경쟁에서 일 등 하신 분께 직접 오늘 양수 벨로라운지에 가서 마음에 드는 저지 하나를 고를 수 있는 혜택을 드릴 건데요. 지원해 주신 대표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는 올라갈 준비를 마쳤고요. 아, 가장 중요한 체중계도 챙기고 약수터를 향해 출발했습니다.
아, 제가 오늘 무슨 일이 있어도 일 등을 할 거고요. 이게 뭐라고 굉장히 지금 떨립니다.
이렇게 포부를 이야기하며 약수터에 도착했고요. 무섭게 저희 로뚱 형님들이 모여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도착하자마자 저는 악수를 나누고 바로 몸무게 체크부터 들어갔습니다.
몸무게부터 재겠습니다.
네, 올라가시면 됩니다. 어, 양말이 굉장히 짝재기로. 백십육! 오케이. 합격. 다음. 백십오. 백이십삼. 오, 삼 킬로그램를 더 증량해 오셨어. 오케이, 합격. 우리 오늘 메딕으로 오신 약국 선생님.
팔십팔 점 구요.
팔십팔 점 구?
체지방 삼십사 퍼센트 나왔습니다.
아, 삼십사 퍼센트.
어제 쟀을 때.
오케이. 언더아머 구십일. 오케이.
알겠습니다.
구십오 점 공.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이 회 김일통배 로뚱대회 진행을 맡은 캐스터 김사통, 도움 말씀에 매기님 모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이번 회부터 이제 출연료를 좀 지급받는다고 하시는데
아, 네. 드디어 저에게도 이런 날이 옵니다.
단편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축하할 일이지만 다만 이제 이번 해설에 밥값을 하셔야 된다는 반면적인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아,
예.
부담감이, 아, 부담감을 이렇게 심어주시네요.
예, 그럼 본격적으로 김일통배 로뚱대회 제이 회 남산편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굉장히 쟁쟁하신 분들을 모셨다고 하는데요. 특별히 이제 이번에는 분야별로 로뚱 라이더들을 모집했다고 합니다. 특별히 매기님 이번에 어떻게 이제 모집됐다고 하죠?
네, 이번에는 연령층별로 아주 다양하게 선수들을 모집했다고 합니다. 중딩, 고딩, 스무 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이 총 다섯 분. <laughs> 어, 김일통님을 제외하고 총 다섯 분을 모집했다고 합니다.
아, 예. 예, 예. 예, 예. 긴장 많이 하신 것 같은데 괜찮으신가요?
아, 긴장 많이 됩니다. 돈 받고 하는 게 처음이다 보니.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선수부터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선수는 중딩 대표가 되겠습니다. 아, 이제 언더아머를 이제 입고 있고요.
어...
아, 이 친구 굉장히 이제 귀여운 선글라스, 또 멋있는 선글라스를 이제 끼고 있습니다. 신체 스펙을 살펴보면 나이는 열다섯 살, 중삼이 되겠고요.
몸무게가 구십일 킬로그램로 아주 전형적인 로뚱의 몸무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이번 이제 로뚱 라이딩의 커트라인 몸무게가 구십 킬로그램였습니다.
구십 킬로그램였어요.
특별히 이제 키는 백칠십 센티미터로,
로뚱에 아주 적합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죠. 아, 굉장히 귀엽습니다. 이 뽀로로인가요?
어. 어, 어, 그럼요.
<laughs> 굉장히 귀엽습니다.
뽀롱.
아, 노는 게 제일 좋아. 나이는 열아홉 살 고삼인데요.
몸무게가 백십육 킬로그램로 아주 대단한 로뚱 라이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주 대단한. 키가 몇이죠?
백팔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아, 굉장히 큽니다. 제가 백팔십삼 조금 못 되는데요.
아, 조금 못 되시는 거 맞죠?
저랑 키 차이가 조금.
자, 그럼 이제 다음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이게 뭔가요? 아, 지금 잠깐 비주얼로 봤을 때 아까 이제 뽀로로가 이제 소개됐다면 이 친구는 살짝 포비.
그렇습니다. 아, 뽀로로 친구 포비.
<laughs> 뽀로로 친구들의, 아, 오늘 노는 게 제일 좋아 특집인가요?
뽀로로 맞습니다. 오늘 뽀로로 특집인 것 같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십 대 대표 조상형 님인데요.
신체 스펙으로는 금방 지금 열아홉 살 선수보다 더 대단한 백이십삼 킬로그램.
아, 로뚱에 아주 적합한, 너무 적합한
로뚱이 너무 적합합니다. 로뚱이라고 하면 이분입니다.
예, 끝판왕에 볼 수 있다.
아, 굉장한 카리스마를 가지고 있는 분인데요.
아, 아, 로큰롤 베이비.
예, 예. 자, 그런데 이분 자전거를 보니까요, 리파인드 파이브를 타고 있습니다.
아, 리파인드 파이브군요.
예, 예, 예. 같은 리파인드 유저로서 한번 오늘 경기력 어떻게 보시나요?
아, 리파인드 파이브가 카본 자전거지만 조금 무게가 무겁더라고요.
예, 어, 굉장히 그 발언, 어, 어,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서른일곱 살 고효열님인데요.
아,
특별히 이분은 약사십니다. 그래서 오늘 진행되는 모든 의류용품을 다 챙겨주시고 파워젤과 영양제까지 아주 살뜰하게 챙겨주신 훌륭하신 로뚱분이신데요.
이야, 이분의 신체 스펙 저보다 조금 키가 작으시네요.
예, 예. 리파인드 타시는 분들이 살짝 그 적정키가 있는 건가요?
아니, 제가 백팔십삼 센티미터.
아, 백팔십삼 센티미터 좀 안 되시.
조금 못, 절대 백육십칠 점 삼 아닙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자, 자전거 사이즈는 어떻게 되시죠?
백육십칠 점 삼 아닙니다.
아, 오케이. 자, 그럼 다음 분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박수를 안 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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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고추 농사를 지으시는, 아, 시골에서 고추 농사를 지으시는 백민영님인데요. 나이는 이제 마흔둘, 사십 대 대표십니다.
신체 스펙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아, 금방 전에 팔십팔 점 구 킬로그램, 저는 이걸 로뚱이라 표현할 수 없습니다. 이분의 몸무게를 이게 로뚱이구나.
예. 이게 로뚱이구나.
백십오 킬로그램십니다.
백십오 킬로그램.
아, 키는 백팔십일 센티미터로 아주 그냥 뭐 한국 남자 평균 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laughs> 자, 특별히 이번 로뚱 라이딩에는 제일 회 로뚱 라이딩의 우승자셨던 김명식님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촬영으로 이제 도와주신다고 하는데요. 특별히 제일 회 로뚱 라이딩 우승자로서 훈화 말씀이 있다고 하는데요. 아, 잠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박수!
안녕하세요. 김명식입니다.
아, 예. 굉장히 아쉽습니다. 재미가 없어서 김, <laughs> 김일통이 예, 편집했다고 합니다.
아.
아, 다음부터는 재미있게.
대충 요약하면 김일통 쉬웠다 라고 표현하십니다.
아, 쉬웠다.
그럼요.
그런 내용이 아니었던 걸로 제가 아는데.
<laughs> 아주 쉬웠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제이 회 김일통배 로뚱대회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 자, 김일통의 힘찬 시작 신호와 함께 시작되었고요.
우리 중딩 대표 박우영 선수가 인코스를 통하여 치고 나갑니다.
아, 아, 굉장히 지금 빠른 속도로 치고 나갔는데요. 자, 근데 오른쪽에 지금 누가 붙어 있는 거죠? 고딩 대표.
고딩 대표
아, 고딩 대표 지금 나, 그렇죠.
나지호 선수가 나란히 김일통 선수와 달리고 있습니다.
예. 그 해설을 조금 더 명확하게 딕션을 이제 제대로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밥값을 좀 하셔야 되니까.
아, 알겠습니다.
아, 예, 예. 좋습니다.
아, 김일통 선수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치고 나갑니다.
예, 예.
아무도 까불지 마, 나한테. 다 죽었어 진짜.
<laughs> 지금 뭐라고 하는 거죠?
아무도 까불지 마. 다 죽었어 진짜 라고 한 것 같습니다.
아, 굉장한 지금 포부를 밝혔고요.
굉장히 자만적인 거죠?
예, 자만추인 김해, 아, 예, 예.
<laughs> 아, 뭐, 뭐, 자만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예.
교만 덩어리예요, 사람이.
자, 지금 이제 후방캠, 지금 맨 뒤에 누가 있었냐? 이십 대 대표인 조상영 님이 이제 자리하고 있었고요. 그 이후에는 우리 고추 농사를 지으시는 백민영 선수가 이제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조상혁 선수, 백민영 선수. 아, 우리 지금 리파인드 타는 우리 약사님!
아, 약사님.
고효열 선수가 지금 몇 등이시죠?
아, 지금 뒤에서 삼 등이셨습니다.
뒤에서 삼 등이면 앞에서도 사 등.
어?
뭐야, 여섯 명이구나. 뒤에서 삼 명? 네, 삼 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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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무튼 좀, 좀 머리를 좀 잘 굴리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삼 등입니다. 네, 제가 바보인가 봅니다.
예, 예, 예. 예.
아, 김일통 선수 지금 시작인데 벌써 지친 것 같아요.
역시 초반 스퍼트는 굉장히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아, 지금 오, 양말 컬러가 굉장히 저 선수 어, 굉장히 좋네요.
파랑색인.
예. 오, 오, 이게 뭔가요?
어, 근데 우리 중딩, 중딩 선수 박우영 선수가 지금 변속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중딘 선수, 박우영 선수가 예, 변속을 하다가 지금 체인이 걸린 것 같아요.
아, 지금 시작에 굉장히 시작이 좋았는데요.
아, 예, 역시 자린이 팔 개월밖에 안 됐기 때문에 입문한 지 아, 이런 실수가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예, 굉장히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지금 이 페이스 그대로 갔으면 김일통 선수 콧대를 눌러줄 수 있었을 텐데요.
콧대, 가뜩이나 낮은 콧대 더 누르면 아주 콧구멍만 나오고 있는 거죠, 사실.
맞습니다.
한마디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이런 굉장히, 자, 오늘 재미없어도 제가 그냥 이길 겁니다.
오,
아,
나한테 깝쳤던 니들 경고한다.
아, 경고를 하나요?
어,
나 겁나 잘 타.
아, 예. 근데 사실 이제 또 이제 굉장한 포부를 밝혔는데 사실 저희가 이제 김일통이 잘 타는 거에는 크게 관심이 없거든요, 저희 시청자들이요.
어,
예, 예.
그쵸.
김일통이
이기는 모습 바라지 않아요.
예, 예. 별로 그렇게 기대하는 바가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굉장히 지금 포부를 밝혔는데 이게 굉장히 이제 의미 없는 일이 아닌가.
뭐 까, 까불지 마. 이런 말을 왜 합니까?
예, 예, 예.
굉장히 자만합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습니다.
예, 예, 예.
굉장히 자만합니다.
예, 굉장히 자만합니다.
어, 어 뒤인데요, 이제.
아, 저지.
아, <laughs> 지금 아, 저지.
아, 아, 내 저지.
아, 저지.
엠비오 저지.
아, 엠비오 저지.
굉장히 훌륭한 저지 아닙니까?
사실 이 저지가 굉장히 누구나 다 자덕이라면 탐나는 저지 아니겠습니까?
음. 아, 저도 탐나는데요.
예, 예. 아, 우리 리파인드 선수 부위를 했습니다. 지금 부위를.
아, 우리 약사 형님.
약사 형님, 자기는 좀 여유롭다 이거죠, 사실.
고효열.
예, 예, 예.
아, 그쵸, 그쵸. 지금,
나는 엠비오 저지 그냥 내가 살 수 있다.
아, 또 말씀드리는 순간 보기 싫은 얼굴이 나왔는데요. 아, 지금 중간 속도계를 지났습니다.
예, 속도계를 지났습니다. 지금 딱 중간이란 얘긴데요.
맞습니다.
자, 지금 살짝 보면 김일통 페달링이 굉장히 느려졌어요.
음.
이제 이 말은 굉장히 지쳤다라는 거죠.
지금 지쳤는데 뒤에 따라오는 사람이 있나 없나 자꾸 확인해.
예, 자꾸 확인하고 고글도 예.
고글도 한번 만지고.
아, 지금 후방캠입니다. 후방캠.
아, 우리 아까 중딩 대표 박우영 선수가 체인을 손보고 달리고 있는데, 오, 위험합니다.
중딩 대표. 열심히. 오오오오오. 아, 이 뭐죠? 아, <laughs> 사실 이거 같은 경우에 뚜르 드 프랑스에서 이제 마지막 골인지전에 선수들이 많이 하는 거거든요.
오,
아, 자린이 팔 개월이지만 본 건 많아.
맞습니다.
어디서 본 건 많습니다.
아, 굉장히 근데 위험한 상황이 연출됐어요.
아, 굉장히 예, 예, 예.
저러면 안 됩니다.
앞으로는 이제 예, uphill에서는 주의해야 됩니다.
주의해야 됩니다. 아, 김일통 선수 표정이 힘들어 보이네요.
예, 힘들어 보입니다.
하지만 페달링을 멈추지 않아요.
예, 예.
아까 느렸다고 했는데 지금 다시 빨라졌어요.
아, 근데 매기님 자꾸 이거 치시면은 이 오디오에 같이 들어가요. 아, 조금만 주의 부탁드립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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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예. 김일통이 이제 호흡이 지금 조금 딸리는 것 같습니다. 호흡은 코로 쉬는 게 굉장히 좋은데 입과 코를 두 개 다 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비효율적인 이제 호흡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왜 웃음을?
오, 비효율.
아, 예, 예, 예. 예, 비효율적인 겁니다.
어. 이제 김일통 씨 뒤에 고효율.
고효율 선수가 지금 굉장히 지금 카메라는 보이지 않지만 굉장히 긴급하게, 어?
긴급하게, 굉장히 가깝게, 빠르게, 다급하게 아, 따라오고 계십니다.
가깝게, 빠르게 따라오고 있습니다. 아, 다급하게. 예, 다급하게 따라오고 있습니다.
아, 김일통 선수 여유로워요. 그냥 뭐 경치나 바라보고 왼쪽도 한번 바라보고, 아, 아주 꼴보기 싫습니다.
예, 여유로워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군요.
예, 굉장히 꼴보, 꼴보기 싫습니다.
아, 예. 우리 외기님 어떻게 남산 한번 타보셨나요?
저 남산을 한 번도 가보지 않았습니다.
아, 가보지 않으셨군요.
예.
남산을 가보지 않은 자 이 고통은 사실 잘 모르거든요.
아, 별로 뭐 알고 싶진 않습니다. 어, 힘들어 보여요. 엠비오 저지 안 나눠주고 자기가 먹으려고.
예, <laughs> 예, 그런 거죠.
어, 너무.
협찬도 받았으면 굉장히 욕심을 부리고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요. 받아가지고 뭐 여자친구 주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야, 여자친구가 있으면 다행이죠.
<laughs> 아, 맞죠, 맞죠.
예, 이 얼굴에 여자친구가 있겠어요?
아.
예, 여러분들 좀 매기님 여자친구가 있으신지요?
저기만 올라오면 끝이야.
<laughs> 여기만 올라가면 끝이야 라고 말했습니다.
예, 여기만 올라가면 끝이라는 거죠.
예, 맞습니다.
굉장히 이제 굉장히 죄송하지만 밥값을 이미 충분히 하셔서요. 더 열심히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아, 오, 지금 말씀드린 순간 이게 뭔가요?
어? 지금 고글이 떨어졌습니다.
고글이 떨어졌습니다.
예, 예. 아, 지금 굉장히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어, 고글을, 고글을 줘야 되나?
고글을 여기 주자니 고효열 이제 삼십 대 대표님이 예, 바로 돼 있기 때문에 이걸 주스면 내가 일 등을 놓치는 거거든요.
바로 뒤에 있군요. 내가 일 등을 못할 수도 있다.
아니, 제가 아니라 김일통이 이제 일 등을 놓치는 거거든요.
아, 김일통 선수 지금 나는 로뚱왕이 될 거야 라고 했는데,
예, 예, 예. 아, 그런데 지금 보니까 고글을 버리기로 지금 결정한 것 같아요.
아, 고글을 버리고 목적지를 향해, 종착지를 향해 달려가는 우리 김일통 선수.
예, 근데 사실 이제 out of 고글을 협찬해주신 루소코리아에서 이 영상을 보시면 굉장히 이제 좋지 않은 모습을 이제 보이게 되는 건데요.
불편하시죠? 그쵸? 아, 우리 고글을 어디에 버리고 오는 거야?
사실 아, 이 굉장히 이제 협찬에 대한 태도가 이제 불손한 거를 보여.
어, 맞습니다. 이럴 거 대표님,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다면,
말씀드리는 순간 여기는 스프린트 구간입니다.
아,
조금만 더 밟으면 이제 사실 고지가 바로 눈앞에 있는 거죠.
우리 김일통 선수의 선택은 아, 댄싱을 칩니다.
댄싱을 칩니다. 댄싱을 칩니다. 댄싱을 칩니다. 여기
마지막까지 열심히 노력합니다.
예. 고효열 선수가 굉장히 지금 다리 사이로 보이면 굉장히 긴급하게.
아, 다리 사이, 저기 제삼의 다리, 저기, 아, 예. 지금 뒤를 쳐다보면서, 아, 나 그냥 가면 되는데 댄싱까지 쳐가면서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는
자, 자, 말씀드린 순간 김일통배 제이 회 로뚱대회 우승자는 김일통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김일통 선수.
여러분 일단 박수해 주십시오. 예, 예. 김일통이 우승한 거는 우승한 겁니다.
마지막 꼴보기 싫은 것도 사, 아, 우...
자, 그러면 일단은 대회는 대회이니까요.
네.
등수를 한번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일, 이, 삼 등만 기억하는 우리 더러운 세상이죠.
아, 맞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사실 저희는 등수와 대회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고글이 어떻게 됐냐?
고글이 어떻게 됐냐?
고글이 어떻게 됐냐?
고글 아까 어떻게 됐죠, 여러분? 김일통이 버렸습니다.
버렸습니다.
버렸어요.
그냥 내쳐버렸습니다.
찾으러 가질 않았습니다.
사실 이 고글 같은 경우에는 한두 푼 하는 고글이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아웃오브에서 나오는 보트 투라고 하는 고글인데요.
얼마죠?
하나당 오십만 원 정도 하는,
오십만 원을 버렸습니다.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네.
대표님이 협찬해 주신 걸 그냥 버렸습니다. 저는 대표님이 만약 저에게 주셨다면 저라면 다시 갔다 옵니다. 일 등이 뭐가 중요합니까? 고글이 더 소중한 거 아닙니까? <laughs> 여러분.
고글이 어떻게 됐는지 영상을 함께 보시죠. 자, 지금 이제 고글을 찾으러, 자, 지금 고, 고글이 다시 있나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내려갑니다.
어, 맞아요.
자, 아, 그런데 이게 뭐죠?
오!
아주머니가 지금 고글을 흔들고 있습니다.
귀인이에요.
귀인입니다.
귀인입니다, 여러분.
자, 내가 주웠지롱, 이게 네 거니? 이제 이렇게 흔들고 계시는데, 야, 이렇게 찾았습니다.
어, 흔들고 계십니다. 너무나 감사하네요.
너무나 감사하죠. 너무나 감사하죠.
이로써 김일통 씨는 대표님에게 혼이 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
다시 한번 또 협찬을.
자, 그럼 이제까지 이제 쓸데없는 얘기 여기까지 하고요.
맞습니다.
자, 오늘 김일통에게 짓밟히신 소감이 어떠신지.
집밥힐 생각으로 왔습니다.
오늘 위해서 결의를 다지고 온 건가요? 머리를?
아, 이 머리는 상징이기 때문에.
아, 무슨 상징이에요? 혹시 불교신가요? <laughs> 자, 오늘 어떠셨나요? 김일통을 그냥 이긴다고 했던 사람들에게 한마디 해주십시오.
힘들 것 같습니다.
힘들까요? <laughs>
아, 오늘 장 상태만 괜찮았어도 아, 김일통님 그냥 이길 수 있었는데 수수밥 때문에 예.
아, 장이 문제다. 아, 장이 문제다. 아. 자, 우리 사십 대 대표로서 이제 유종의미 이제 꼴등을 장식해 주셨는데 오늘 소감이 어떠셨는지.
아, 역시 남산 이 영상으로 볼 때하고 직접 와서 타보는 거하고 너무 저 다르네요.
네, 김일통과 타보니까 어떠신가요?
너무 힘들었고 그 시작하자마자 안 보이셔가지고 어떻게든 따라가려 했는데 아, 진짜 한 걸음 못했습니다.
아. <laughs> 자, 그럼 저희는 아쉽지만 이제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좋습니다.
예?
<laughs> 안 아쉽습니다. 마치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아, 지금 몇 시죠? 아, 열두 시.
열두 시.
예, 열두 시입니다.
아, 제가 지금 여기에 온 지가 아홉 시인데요. 괜찮습니다.
예, 예, 예.
오늘은 출연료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 <laughs> 좋습니다. 예, 예.
너무 훌륭합니다.
자, 그럼 제이 회 김일통배 로뚱대회 남산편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행을 맡은 저는 캐스터 김사통.
해설을 맡은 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희는 오늘 라이딩의 실질적인 목표인 남산 돈가스를 향해 출발했고요. 자, 입성하시죠. 저희 일곱 명이요. 저희 곱빼기로 일곱 개요. 우리 로뚱 라이더분들과 맛있고 재밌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일 등을 한 관계로 저지는 공평하게 가위바위보를 통해 나눠드리기로 했습니다. 연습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먼저?
여섯 개 한번 해볼까요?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여기서 저야 된다.
가위가위보! 어?
와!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laughs> 연습 게임. 이기신 분은 오늘 저랑 이제 바로 양수역 벨로라운지로 가면 됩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와!
두 분, 두 분.
양보하겠습니다.
두 분. 아?
어!
예, 양보하겠습니다.
오!
승!
너무 아름다운 우리 약국 형님의 양보로 이십 대 대표이신 조상영님 당첨되셨습니다. 박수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저희는 여기서 헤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 저와 단둘이 데이트 어때요? 아, 네. 별로요. 이렇게 저희는 양수역에 있는 벨로라운지로 이동했습니다. 강아지 너무 귀엽다. 어, 안녕. 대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이날 양수 벨로라운지는 처음 와봤는데요. 와, 진짜 구경할 수 있는 제품들이 진짜 많이 있더라고요. 우리 일 등은 아니지만 가위가위보 일 등.
네. 가위바위보. 뭐 어쨌거나 일 등이네요.
<laughs> 네, 그래서 저지를 <laughs> 사이즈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겼으면 일 등이죠. 네. 어. 이거 보통 로뚱이 아니죠.
뚱이라고 하면 이분입니다.
지금 위에 입으신 게 사이즈가 뭐예요?
지금 이게 거의 한 쓰리 엑스 정도?
우리 대표님께서 아주 친절하고 또 로뚱이 옷을 어떻게 입어야 되는지 정말 성심성의껏 알려주셨는데요.
화려한 거 좋아하시면 화려한 거 가셔도 되고.
어, 화려한 것도 좋아요.
화려한 것도 좋아요? <laughs> 화려한 거는 우리가 아마 요 제품 요걸로 그러면 한번 볼게요.
기분이 어때요?
짱짱하게 지금 지금 스트레치가 충분히
어, 여기도.
이거 봉제 없어가지고 여기 되게 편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여기 안쪽에 실리콘 어때요?
우와.
지퍼 잠, 잠글만 했어요. 옆에 이제 이렇게 돌아보시고 옆면 보시고 이렇게 옆에 보셔야 돼요. 내 모습을 봐야지 앞에 보는 게 아니고. 어때요?
아, 어, 그렇게까지, 네.
아마 다른 거 입었을 때는 이쪽이 엄청 울어.
사실 저희 같은 로뚱이 옷을 고를 때 가장 고민되는 게 사이즈거든요. 근데 엠비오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 폭이 굉장히 다양할 뿐 아니라 옷 자체의 신축성이 굉장히 좋아서 로뚱인 저희에게는 하, 정말 훌륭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인물이 확실히 살아. 얼굴이 밝아졌어요. 투 엑스.
이제 투 엑스 있는 남자가 됐어요.
어...
포엑스에서 쓰리엑스, 쓰리엑스 지금 투엑스 왔어요. 소감이 어때요?
행복해요.
이렇게 저희는 남은 시간 대표님과 즐거운 이야기를 나누고 오늘 모든 일정을 마쳤습니다. 어? 진짜 남자들이 진짜 가위가위보에서 양보였지만 일 등 하신 이제 구독자님이 엠비오 저지를 득템하셨습니다.
아,
그래서 앞으로 이제 자전거 생활을 진짜 응원하고요. 다음 로뚱 라이딩 때 나오실 거예요?
네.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다음 때는 본인이 일 등인 거예요.
시간 되면 꼭 나가겠습니다.
순위는 일 등이 아니었으나 저지를 받았기 때문에 자격이 있다. 훈화 말씀을 준비해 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laughs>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어떤 컨텐츠 할지 댓글로 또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
안녕.